이제
미분해보면
마이너스 t 곱하기 거야?
어,
이게 뭐냐? 이게 지금 두 함수는 뭐야? 곱한 거야? 더한 거야? 뺀 거야? 나눈 거야?
뺀 거지.
뺀 거면 여기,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어야지.
아, 아까 말한 거구나.
어, 그럼 해봐. 뭐라고 썼는지 모르겠다. 이 안에 마이너스가 있어. 해봐. 미분했어. 그럼 이거는 어떻게 돼?
어, 얘는 X, 어,
이거는 지금 t에 대한 거잖아.
X, S, 어,
x가 앞에 나가줘도 된다고. x 곱하기 이런 함수야. 그러면 미분을 해주는데
이렇게? X 대입할까?
a 곱하기 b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A 곱하고, A 곱 미분하고 B 곱하고 B 미분하고 B 곱, A 곱해요.
음, a 곱하고 b 미분하지. A 곱하기 a 곱하기 b를 미분했어.
어,
어? 지금 이게 x에 대한 함수잖아.
어,
여기에 또 이거 x 다음에 x에 대한 함수일 거 아니야.
그치.
미분하면은 얘를 한번 미분하고 곱하고 그 다음에 얘 곱하고 얘 한번 미분해야지.
어, 어.
그러면
먼저 X 미분하면은
음, x 미분하면은 뭐야?
그냥, 그냥 써주는 거야, 내가.
일이잖아. 일.
어.
그러면 뒤에 거 적어줘.
그 이거, 이거, 이거 써줘야 해요?
너가 미분하면 이거는 미분하고 그냥 적어준다며. 그냥 적어주면 되잖아. 그러면
어, 이렇게. 디티가 필요 없겠지? 필요 있나? 미분했으면 적분이 필요 없잖아.
너가 미분한 건 뭐야? 적분은 integral이 적분이야. integral도 안 써야지.
아,
너가 방금 미분한 건 뭐야?
X, X, X요.
그럼 나머지는 뭐야? 이거를 그대로 곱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이 함수를. 그럼 그대로 곱해줘.
어.
일에다가.
그러면 F 다시 T.
아니.
어?
글씨를 예쁘게 다시 좀 써볼래? 이건 너가 못 알아보잖아.
아, 그럼 F로 쓸까? 지금 오늘 앞에 쓰지 못하는데?
아니. 최대한 예쁘게 써봐. 아파도. 이쪽 손으로 받치고.
힘도 없어, 이제.
그럼 내일 하자.
됐어. X 영이고, F 다시 T고, 디티고,
그것만 미분해봐.
이것만? 그러면은 뭐가 돼?
이게 A고 이게 B야.
어, A 미분하면 이거 일이 되잖아.
음. B는 뭐야?
B 이거, B 이거, 이거, 이거.
그럼 그, 그대로 적어줘. 왜 그게 B야? 이게 A고 이게 B라 그랬잖아. 네 맘대로 B로 정해.
그래? 아니, 내가 못, 네, 알겠어요.
전체가 B잖아. 이게 A고. 그러면
이거고.
음. 그 다음에 또 이제 앞에 건 곱하고
어,
더하기
더하기 뒤에 거. 아니, 뒤에 거 주고 앞, 앞에 거 곱해야지, X.
앞에 건 곱해. 음, x 곱하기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한 거.
음, 뒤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문자끼리는 곱하기 생략해.
그래.
어. 뒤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얘 미분하면
이 미분하면은
적분한 거를 미분하면 그대로 나온다 그랬지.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어. f 다시 x.
X구나. 맞다. X 대입해지.
음, 여기 x에 대한 거 대입했잖아. 영은 어차피 상수 없어지니까 예쁘게 써봐.
어,
나중에 잘 지워질 수 있게. 음. 됐어?
어,
그러면 요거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였잖아. 이 미분하면 어떻게 돼? 네가 잘 보고 써봐.
어. 미분하면은 이거 미분.
적분한 걸 미분하잖아.
어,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그래, 써봐 그러면.
T,
t 아니잖아. 여기 x라고 대입했잖아.
아, X,
얘를 보면 이거 적분한 거를 에프엑스라고 놓는다면 거기다가 x하고 영을 대입하라며.
어, 어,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영이잖아.
어, 어.
어? 에프엑스는 영은 미분하면 없어지니까 이거 미분한 수가 에프엑스잖아.
그치.
작아지면서 이걸 그대로 적어주라고.
X 플러스.
음. 아니, 플러스가 아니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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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글씨 네가 좀 알아보게 좀 써.
알아보기가 좀 정신이 알겠어. F,
음.
다시 T,
T 아니지. T에다 다 X 다 넣어줬잖아.
X.
그러면 뭐가 없어져?
이렇게 되고,
응? 뭐하고 뭐가 없어지냐고.
이거, 이거, D,
뭐하고 뭐가 없어지냐고 여기 쓴 자리에서.
어, 이거, 이거 두 개요.
뭐 두 개?
이거 X 곱하기 이거하고, 어, 그치?
음, 같아? 이거 없어지면 없어졌어? 이거잖아. 그러면은 이건 뭐, F 뭐라고 쓴 거야? F 다시라고 쓴 거야?
F 다시, 다시.
그러면 이거 적분해주면 뭐야?
이거 적분해주면은,
적분한 게 에프엑스일 거 아니야.
그치?
어?
어,
X 넣고 영 넣으래. 그럼 어떻게 돼?
그럼 X 넣, 넣으면은, X, X 넣는 건데?
넣어.
에프엑스.
어. 그 다음에 에프영은 몇이야?
그럼 마이너스 에프영. 에프영이요?
음.
에프영이
네가 구했어야지. 영을 대입해봐, 여기서. 아, 어디야? 이거구나. 영 대입해봐.
영 대입하면 영이고, 영 대입하면 영 마이너스 T.
뭐야? F는 어딘 글자인데?
아, 잠시만. F,
에프영을 대입해봐. 영 어딨어?
F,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어딨어? 공식이 어딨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요? 에프엑스 여기요.
그래, 그 영 대입해봐.
일이요.
에프영은 일. 그러면 정말 대입해서 영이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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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네. 에프영은 일이네. 그러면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네.
음, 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음, 그러면 이게 뭐야? 너가 지금 뭘 했어 지금까지?
이게 적분한 거.
뭘, 아니 지금까지 뭘 했냐고.
지금까지.
좌변이 뭐냐고 좌변.
좌변이, 좌변이 이거.
그걸 너가 뭘 했는지 까먹으면 안 되지. 이건 넌 우변이었어. 여기서 정리한 거야.
어, 아, 맞다. 좌, 이게 지엑스.
좌변이 뭐였어? 어, 그게 뭐야? G, 지엑스였어?
이게 G-X.
어, G-X. 그래서 G-X를 구하래.
음.
어? 그러면은 에프엑스에서 일을 뺀 거래. 에프엑스가 뭐야?
에프엑스가 이거
음, 그럼 뭐야 답은?
빼, 빼야지. 그러면은 엑스 삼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음, 음, 응?
이게 답인데? 맞네.
맞아. 알았어?
아, 싫어. 아, 이건 머리가 멍청한 거야? 뭐야 이거 대체.
자만하지 마. 어.
아니, 자만 안 해도, 아, 자만 하고 말고.
네가 고삼 걸 어떻게 해, 지금.
그런가? 아, 그거 너무 못하는 건데.
중학교 일 학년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가? 아니요. 잘하면은,
근데 뭐 너가 자꾸 잘하려고 그래.
음, 그치.
모르면 받아들이면 되지. 이거는 극값을 구하래.
어,
극값을 구할 때는 뭘 해야 돼? 극대값, 극소값 구하려면.
모르죠.
왜 몰라? 그럼 다시 앞에 공부해.
어,
네가 찾아봐. 미분, 극대값, 극소값.
그때가 극소값,
네가 찾아봐. 극대값 찾아가지고 그거 알고 나서 봐, 그러면. 극대값, 극소값 어떻게 하는지 봐봐.
어,
그래프 개형 어떻게 되는지, 양수인지 음수인지 뭐 이런 거 보는 거. 좀 공부 좀 하고 있어. 너가 알아서 공부해.
음, 나, 그리고
어? 놀고만 있다 갑자기 어떻게 하려고 그래. 빨리 공부해. 네가 알아서 수학을. 모르는 거 가지고 엄마한테 가서 물어보고.
엄마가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 가서 물어봐. 나 형아 가르쳐주잖아 지금. 극대값 극소하는 거 알겠어?
예.
극대값 극소는 어쩔 때 구해?
미, 미분을 하면 되죠.
어떻게 구해? 미분해서 영인 분 찾으면 되지. 다시 넘어가 봐 그러면.
예. 넘어가서 피곤한데 왜 어떻게,
어? 어딘데? 이거야?
어,
이거 아까 한 거 아니야? 여기야?
안 했어요.
음. 그럼 미분해봐 이거를.
미분하면은 f-x고, 오른쪽이 뭐가 되냐.
어. F-X 먼저 적어.
적었어요.
적었어? 그러고 미분하면 어떻게 돼? 적분한 거잖아. 적분한 거에 미분하면 어떻게 돼?
그, 그대로 써주면 되겠지.
어.
t가 아니라 x랑 에프엑스에 미분한, 적분한 거에 넣고선 미분하니까 여기 그거잖아.
영,
어.
어,
음, 그러면
음, 이렇게 되고, 왜, x가 마이너스 일은 일이겠지.
그러면 이게 영인 점이 그거잖아. 어.
그럼 마이너스 일하고 일 쓰고,
음.
영은 영이고.
음. 다음엔 좀 아침에 일찍 하자. 저녁에 그 지치잖아.
그래.
응.
여기 뭐, 뭐, 여기 뭐냐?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음수고, 마이너스 이 음수니까 음수, 음수, 양수고.
음, 음,
영 대입하면은 양수, 음수니까 음수고.
음, 음,
이 대입하면은 음수, 양수, 아니지.
음,
이 대입하면은 양수, 양수니까 양수.
음, 음. 그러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마이너스 일에서 극되고 여기서 극소값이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되지요.
음. 극대값을 구하래. 극대값은 뭐야? 응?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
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되는데 이걸 어디다 대입하지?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구나. 아닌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너가 이걸 구했잖아.
어,
지금 넌 진짜 적분할 수 있잖아, 이제.
그치.
어?
어,
이거는 뭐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야?
그치.
어? 이거 적분하면 뭐야?
이거, 이거 적분하면은 x 삼,
에프 엑스를 구해봐. 적분한 거를.
x, x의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음,
아니, 맞지?
음, 음. 그 다음에 적분 상수가 있어야지, 적분했으면.
그렇지. 플러스 c.
음. 여기서 생각해보자고. 뭐를 대입했을 때 영이야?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과 일을.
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야, 적분을?
마이너스 일하고 일. 아니, 거기 일이요.
일 대입하면 뭐야?
영이요.
에프 일이 영이네? 그럼 여기다가 이거 지금 에프 엑스 구한 거야?
아니, 에프엑스요.
에프엑스지? 그럼 없애.
적분했으니까.
그러면 에프 일을 넣어봐.
여기 에프 일 대입하면은 이게 영이겠구나.
음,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c가 영.
음, 그러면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그럼 c가 이, 이겠네.
C가 이야? 음, 그러면
어. C가 이고.
그럼 답은 이거네?
그쵸?
그래? 그러면 극대값은 몇이야?
예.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플러스 삼이 되고, 플러스 이니까 오니까 마이너스 사예요.
음, 음, 맞았어?
예.
극소값은
국수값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니까 영.
맞았어? 그러면은 이거는 무슨 의미야?
이거요?
많이 했잖아, 아까 앞에서.
아까 마이너스 사, 사, 사 곱하면 되지.
이라는 점에서, 어?
어. 양,
이라는 점에서 h를 영으로 보내니까 에프 이에 그걸 구하는 거네, 그치? 근데 이거 변하는 걸 같은 양으로 해야지.
됐어? 사를 곱해야 한다니까, 그러니까?
그럼 해봐, 너 이거 풀어봐.
곱하면은 사를 곱해야지, 이렇게.
음,
F 이 플러스 사 H 마이너스 F 다시 이.
음, 음, 음. 사는 여기 전체에 곱해준 거야.
전, 전체 곱한다고 했잖아.
어, 근데 그렇다면 근데 limit h가 영으로 가면 무슨 의미야? 영으로 가면 에프 이잖아.
limit 영으로 하면 영이 돼.
영이 아니라.
어.
이건 무슨 의미야?
아, 그치. 어, x에다 이를 대입해.
어? 아니, 이건 무슨 의미냐고.
에?
사, H, x축이 사만큼 변화, 사 에이치만큼 변할 때 y축이 이라는 점에서 사 에이치만큼 변한 부분 이라는 점에서 빼면 그게 무슨 의미냐고.
어, 어. 그게 거리?
거리?
아닌데? 몰라요.
몰라?
어,
지금 변화량이 영에 가까워졌어.
어, 어,
x의 변화량을 무한히 줄였단 말이야, 영으로.
음, 어, 음,
어? 그러면 어느 한 점에서 이거잖아. 접선이잖아.
음,
이라는 점에서 영으로 보냈을 때 이라는 점에서 x 변화량을 무한히 작게 했을 때 어?
음.
그 변화량인 거잖아. 그럼 이게 뭐야?
넓이?
넓이?
아닌데. 어,
음, 이런 그래프에서
기울기.
그래, 기울기가 뭐야?
어, x분의 y를 무한히 작게 한 거.
여기서 엑스 원에서 엑스 투만큼 변했고 여기는 와이 원에서 와이 투만큼 변했어.
어,
그럼 기울기는 엑스 투에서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잖아.
뺀 거, 어, 그치.
어?
어,
근데 이 변화량, 이 변화량을 무한히 가깝게 붙여서 이 점에서 y축의 변화량을 봤다고.
응, 응.
그게 뭐야? 접선의 기울기잖아. 그건 뭐야?
그치. 미, 그 기울기.
기울기는 뭐야? 이 접, 접선의 기울기.
접선에, 그게,
이거는 뭐야? 적분이야, 미분이야?
어, 제 작아진 게 아니니까 미분.
그래. 그러니까 미분이라고 이거는. 이라는 점에서 사 에이치만큼 떨어진 곳에 이라는 점에서의 강, 그, y축의 변화를 본 거야.
응, 어, 어.
어? 사 에이치만큼 떨어진 곳에서 사 에이치를 무한히 영으로 보냈어. 그럼 뭐야?
무한히 영어 때문에,
어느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이라는 점이 있었어.
어,
어? 이에서 사 에이치만큼 떨어진 곳에서, 응?
어, 어,
이에서 이 플러스 여긴 사 에이치잖아.
어,
이 플러스 사 에이치잖아 여기는.
그치.
이 플러스 사 에이치 마이너스 이를 했더니 사 에이치가 나왔어. 사 에이치의 변화 여기가.
어, 그치.
x축의 변화는 사 에이치인데 그때 y축의 변화량은 이 플러스 사 에이치잖아 여기는.
어, 그치.
이 플러스 사 에이치일 때 함수값에서
어,
에프 이일 때 값을 뺐다고. 그러면 기울기잖아.
그치. 음.
기울기인데 이거를 사 에이치를 무한히 작게 보냈다고. 그럼 뭐냐고. 이 점에서 딱
접선의, 기- 그 뭐냐, 저, 직선.
미분이라고, 미분.
아, 그치. 그 미분이지.
어, 그럼 이거는 뭐야?
어디서 미분이야?
H에서.
H가 영, H에서가 아니라 H를 영으로 보냈다니까?
H 영으로 보내는 거지. 어.
영인데 남은 건 숫자가 뭐가 남아?
에프 이.
그러면 뭐에서 미분이야?
함수에서
어, 여기서 영이라면 뭐에서 미분, 뭐라는 숫자에서 미분이냐고.
사 에이치?
사 에이치, H는 영으로 보냈다니까?
아, 그러면은,
H, 넌 자꾸 델타 X에서 미분이라고 하는 거야. 델타 X만, 델타 X는 영으로 보냈는데 델타 X에서 미분이라고 무슨 바보 같은 얘기야.
그럼 에프 이.
에프 이라는 거지.
어,
미분한 거에 사를 곱한다는 거지.
어,
그럼 해봐. X 구했잖아, 네가 여기서.
음, 여기다,
이걸 미분해서 사, 이를 대입하고 사를 곱해.
음, 음, 이거에다가 삼을 곱해. 사를 곱해. 그럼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뭐라 그랬어?
F 다시.
뭐에서, 뭐에서의 미분이야, 이게. 이 공식이.
그 공식이?
영으로 보냈어.
어, 음,
영, 에프 이 마이너스 에프 이야. 그럼 어디서의 변화야?
F 다시 이.
에프 이를 구하라고. 에프 이면 뭐야?
아, 이를 대입하는구나.
음,
여기다가 이 대입하면은 사니까 사, 이, 팔, 사십팔 마이너스 십이니까 빼면은 육이고 삼십육.
음, 음. 음, 맞았어?
어. 어휴,
이제 미분이 같이 나오는 거야.
음,
자, 그래서 무한급수. 그만할래?
그럴까? 응.
그만해라. 저, 저, 저 지금 뭐, 할 수 있는 상태. 너 혼자 공부 좀, 좀 해놔. 그러니까.
해, 나도.